네, 반갑습니다. 너알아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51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1200만 성도 여러분, 30만 목회자, 25만 장로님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는 오늘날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정치가들에게 속아 공산주의 개헌, 내각제 개헌 세력을 따라가서 나라와 교회는 해체되고 남은 생의 고통의 세상을 살든지, 아니면 교회가 일어나 나라와 교회를 바로 세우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로 가든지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가들은 선거 때가 되면 좌파도 우파도 교회에 와서 표를 달라고 집사로 장로로 등록하고 야단을 칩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그동안 많이 속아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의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해방 후 북한은 공산주의, 남한은 자유민주주의가 된 것은 그 당시 기독교인들의 선택의 결과입니다. 1945년 8월 15일 해방이 되자 먼저 북한에 김일성이가 들어와 기독교를 회유했습니다. 김일성의 외삼촌 강양욱이라는 가짜 목사를 앞세워 북한의 최고의 부흥사인 김익두 목사를 포섭했습니다. 김익두 목사는 북한 교회를 대표하는 지도자로서 일제 신사참배는 이겼으나 김일성에게 속아서 북한을 김일성에게 넘겨주는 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일사후퇴 때 결국 순교 당하셨습니다. 강양욱 목사와 함께 김일성의 손을 잡고 김일성 장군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최고의 지도자라고 북한 전역을 돌며 선전하게 되자 철없는 성도들은 속아서 김일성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현상을 본 젊은 한경직 목사는 신사참배는 실패했지만 두 번 다시 공산주의에게 속지 않기 위해 해방 후 처음으로 기독민주당을 만들어 김일성과 싸우려 했으나 이미 김익두 목사가 김일성 편에 섬으로 대세를 이기지 못하여 남한으로 피난 와서 피난민과 함께 영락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김일성을 피하여 왔던 한경직 목사님에게는 또 하나의 대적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남로당의 총수인 박헌영이가 9월 6일 날 조선인민공화국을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승만과 김구는 귀국하기 전이었습니다. 한경직 목사는 다시 박헌영을 대적하기 위해 북한에서 김일성에게 쫓겨 내려온 기독교인들을 중심으로 기독사회당을 만들어 함께 피난 온 오제도 장로님을 앞세워 박헌영과 맞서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들과 더불어 오제도 특별검사를 통하여 박헌영을 북한으로 쫓아버림으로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지켜냈던 것입니다. 그 후 이승만이 들어오자 힘을 합쳐 기독사회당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세우게 되었고, 오늘날 한반도에서 북이 공산주의가 된 것도 김익두를 따르는 기독교인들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남한이 자유대한민국이 된 것도 북한에서 내려온 기독교인들의 현명한 판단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을 세운 주체 중의 주체인 북한에서 피난 온 기독교인 1세대는 하늘나라를 가게 되었고 그들의 후손들은 부모님의 정신을 이어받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 나라가 무너지고 교회가 사회주의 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도 아무 반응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1200만의 한국 교회가 일어나야 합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대로 가면 반드시 나라와 교회가 망할 것입니다. 저는 한기총 대표회장으로서 이것을 정리하고자 감옥에 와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역사의 교훈을 받아 한경직 목사의 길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아니면 누가 나라를 바로 세우겠습니까? 여당은 사회주의 개헌, 야당은 내각제 개헌하겠다 하니 둘 다 반드시 나라를 망하게 할 것입니다. 저에게 돌을 던지는 자들이여, 여러분들이 저에게 돌을 던지려면 첫째, 성경을 저만큼 읽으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니면 중지하십시오. 둘째, 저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하시나요? 셋째, 저보다 사역을 더 크게 하시나요? 목회와 부흥의 말입니다. 넷째, 저보다 신학을 더 많이 아시나요? 다섯째, 저보다 주님을 위해 더 많이 희생했나요? 여섯째, 저보다 목회자들을 더 많이 가르친 경험이 있나요? 일곱째, 저보다 더 주님을 사랑했나요? 여덟째, 저보다 동료들에게 더 많이 베풀었나요? 아홉째, 복음과 나라를 위해 감옥에 와 본 적이 있나요? 열 번째, 저보다 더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조용기 목사님을 비롯한 소천하신 김준곤, 신영균, 김춘기 목사님들과 지금도 저를 지원하시는 최고의 신학자들과 한기총 증경 대표 회장님들에게 인정받은 적 있나요? 11번째, 저만큼 한국교회 동역자 목사님들의 지지를 받은 적 있나요? 12번째, 광화문의 애국 성도들에게 지지를 받은 적 있나요? 감옥에 있는 저에게 하루에 수백 통의 위로 격려 편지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일이 답장을 못해도 제가 나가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편지 중에는 정말 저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왜 정치하다가 감옥에 갔느냐고 회개하라고 야단을 칩니다. 또 어떤 한 분은 제게 하나님 까불면 죽어 한 것에 대해 회개하고 사과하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감옥에서 영이 더 깊어졌습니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이해를 못하고 신성모독이니 교만하다니 하는 말을 들으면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런 것도 아니지만 제가 설령 실수했다 할지라도 감옥에 있는 저에게 그렇게 돌을 던진다면 과연 당신들의 행위에 주님이 동의하실까요?
저를 보고 정죄하고 비판하는 목사님들을 보면 마치 욥기서를 보는 것 같습니다. 욥의 세 명의 친구가 끊임없이 와서 욥을 괴롭힘에 원인 없이 너가 그렇게 되었겠냐고 정죄했으나 하나님은 최후의 욥의 편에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저에 대한 공격을 멈추시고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의 욥의 세 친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회개 안 하면 돕지 않겠다 하시는데 저를 돕는 것이 저 때문인가요? 주님과 나라 때문인가요? 정신 차리십시오. 저를 위해 돕는다면 그만두십시오. 교회와 나라와 우리 주님을 위해서라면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 저는 이런 말에 답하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논쟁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감옥에서 이대로 죽어도 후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과 한국교회가 걱정이 될 뿐입니다. 특히 지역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여, 당신들 속에 진정한 성령이 계시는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역주의에서 벗어나서 복음 위에 서야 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인도를 받읍시다. 한기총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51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